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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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아, 잠깐만, 이거 핸드폰을 내려놓을 수도 없고. 아, 잠깐만. 됐다. 됐다. 음, 음, 음. 오, 벌써부터 핸드폰 비가. 오, 초점. 오, 초점 레게노. 이렇게, 오! 오, 잠깐만, 가방. 아, 잠깐만. 안 돼! 제 동네 좋죠? 아니, 그리 안 좋아요. 그리 좋진 않아요. 풀땡이만 많고, 그 저쪽에 큰 잔디밭이 있는데, 거기 쓰지도 못하게 해요. 되게 큰 잔디밭이 있는데, 음, 어, 잠깐만, 영어 이거 다 줬잖아. 어. 제가 지금 이렇게 카메라를 켠 이유는 유튜브 각도 잡고, 어, 아니, 유튜브, 아, 아, 학원 몇 분 동안 가는지 측정하기 위해서입니다. 이 비 와서 학원을 원래 제가 한 일, 일 분에서 삼십 초 정도는 뛰어서 가는데, 음, 지금은 이 분이 넘게 걸리네요. 하, 이제 이 분입니다. 이 분. 오케이. 아, 어, 지금 다니는 길에 길 주변에 사람이 없어요. 사람이 있었으면 이렇게 말을 못 하겠죠. 쪽팔려서. 어, 다행이다. 사람들이 많이 없죠. 지금 핸드폰 보는 척 하면서 가는 거예요. 어, 저기 누구 있다. 일단 저희 동네 놀이터를 가로지릅니다. 지금 이게 소리가 들리려나? 자, 한 대략 삼 분? 삼 분에서 삼, 삼십 초? 아, 삼 분? 삼 분 걸릴 것 같네요. 저기 바로 앞에요. 학원 이름 나오면 안 되지. 슉, 슉. 뭐야.